저희가 직접 만든 하트 스티커예요. 가홍티드를 작성을 하면은 여러분의 사랑을 찾아드린답니다.
저희가 가위가위보 제로 참참참을 3번 연속으로 할 건데 그 3번을 다 이기셔야 되거든요. 가위가위보 오! 제로 제로.
참참참.
참참참 피하시면. 자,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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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와.
주방 물품이나 이런 여러 가지 체험을 오늘 이제 준비했습니다. 술에 타먹을 수 있는 그런.
저는 샀답니다. 팔찌예요.
어디 가요?
저희는 지금 아우름제 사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
아, 저희 반다나 의류학과 가홍이가 직접 만든 거예요. 하양이도 있답니다.
아, 할 수 있죠? 고객을 찾으러 떠났다가 반지를 샀습니다, 여러분. 아, 너무 힙해. 이번 여름 이 반지로 나와볼게요.
하고요? 귀신의 집 어떨 것 같다고요?
별로 안 무서울 것 같은데요.
아, 진짜요?
네.
과연 맞을지.
제가 한번 부셔보고 오겠습니다.
아, 좋아요.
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, 화이팅 필요해요? 별로 안 무서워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아래로?
아래, 아래, 아래.
하나, 둘, 셋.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
I'm okay, I'm okay.
야, 2층에 사람 있어.
아니야, 근데 진짜 무서울 것 같아. 아, 진짜 가지 말자.
아니, 일로 와, 아, 잠깐만, 일로 와, 일로 와.
가야 돼?
야, 유미랑 얘는 안 와.
안녕하세요.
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
저희 지금 지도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별거 아니네요.
제 소리 제일 크게 지르신 분. 별거 아니네요.
아, 별거 아니다. 역시 별거 아니었다. 근데 음악과 최고.
아, 근데 역시 음악과 분들답게 정말 잘 꾸미셨다.
아, 아니, 처음 연출 최고.
진짜 최고.
아우름의 순간 푸른빛으로 물든.
더 크게 다시 한번 Say! 우리가 누구? 반갑습니다. 다이나믹 듀오입니다. 안녕하세요.